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2월 2일 금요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얘기 좀 드려보고 우리 시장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그리고 HLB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미국 시장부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어제 거의 또 되돌림에 가까운 수준을 만들었죠. 다우는 뭐 완전히 되돌려 버렸고요. 일단 나스닥도 다시 15,350포인트 요 전후 라인에다가 갖다 붙여놨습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한 미국 시장이다. 뭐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엄청납니다. 뭐 우리나라와는 반대적인 의미에서 <laughs> 엄청난 상황인데, 자, 일단 어제 왜 그러면 또 올라갔을까? 생각을 해보면요. 일단은 파월 의장의 발언이 3월 금리 인하는 없어, 이렇게 일단 사실상 못을 박았잖아요. 금리 인하는 없어 라고 못을 박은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3월 금리 인하가 없다라는 것 때문에 어제 후퇴해서 뭐 실망 매물이 나와서 이렇게 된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이 말씀 드렸었잖아요. 일단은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너무 많이 올랐던 거에 대한 어떤 빌미를 제공하기 위한 조정의 명분이었지, 뭐 이게 시장에서 어느 정도는 지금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이었다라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놓고 봤었을 때 이제 이 우리가 지금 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어제 제가 조금은 이 정상적인 궤도에서 조금 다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다라고 했던 게 이제 국채금리인데, 국채금리가 어제 만약에 3월 금리 인하 없어라는 얘기가 들려서 지수가 이렇게 떨어진 상황이라고 한다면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었어야 하는데, 뭐 어제 국채 발행 계획이 더 이상 뭐 향후 몇 분기 동안 더 이상 늘릴 생각이 없다라는 얘기부터 시작해서 일단 국채금리가 조금 하락 안정되는 모습들이 좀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했는데 오늘도 국채금리는 2년물은 보합이었습니다만 3년, 5년, 10년, 30년 다 떨어졌습니다. 오늘도 떨어졌어요. 도대체 이게 또 애매해지는 거죠. 이 지표들이 안 맞으니까. 그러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는지를 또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어제 파월 의장의 발언 중에 금리 인하, 3월 금리 인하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 게 3월 우리 지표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사실상 3월 금리 인하 없어를 돌려서 말한 거잖아요. 근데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었죠. 고용 상태가 많이 깨지는 상황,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은 계속적으로 둔화되는 흐름들이 나오는 상황에서 고용 지표가 많이 깨진다면 금리 인하 단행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고용 지표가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다, 이런 상황. 그래서 그 말씀을 어제 드렸던 건데 오늘 밤 고용 보고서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런 의미에서 중요할 텐데 너무 좋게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ADP 민간고용 보고서는 상당히 안 좋게 나왔는데 그게 뭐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까 그냥 넘어갔던 거고, 뭐 어제 나왔던 지표 중에 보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었는데요. 목요일날 매주 미국 시간으로 목요일날 발표가 되잖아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자, 이게 22만 4천 건이 나왔습니다. 이게 컨센이 21만 3천이었고요. 지난주가 21만 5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보다도 늘었고 컨센보다도 늘어났습니다. 어제 파월 의장이 고용 깨지면 금리 내릴 수도 있어, 고려해 볼 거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고용 상태, 고용 지표가 안 좋네? 여기다가 1월 챌린지 감원 보고서가 나왔는데 전월 대비 9만 개 정도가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 10개월 만에 최대의 낙폭을 보였죠. 와, 고용 깨지는 거 맞네. 고용 깨진다면 파월 의장 얘기한 거대로 한다라고 한다면 금리 인하 뭐 그렇게까지 뒤로 안 밀릴 것 같은데, 뭐 이런 쪽의 상황들이 나왔다. 뭐 일단 저는 일단 그렇게 해석을 해봤습니다. 이게 금리를 3월에 인하하느냐 5월에 인하하느냐 그 내용하고 3월에 인하하느냐 6월에 인하하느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나중에 4월달 5월달 가면 또 달라지겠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큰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시장에서 지금 배팅을 하고 있는 금리 인하 시기가 3월 금리 인하가 어제 파월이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으면 거의 제로에 가까워져야 되는 거죠. 근데 고용 지표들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해버리니까 어제도 30%대 중반을 유지했다라는 겁니다. 아직 미련을 못 버리고 있다는 거죠. 그냥 한편으로 생각하면 되게 좀 불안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시장과 파월 의장, 연준이 지금 대립하고 있는 상황, 연준에 맞서지 말라 그랬는데 맞서고 있는 상황으로 일부는 보입니다. 일단 그런 차원에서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미국 시장은 어쨌든 하여튼 여하튼 좌우지단 간에 악재보다는 호재에 매우 민감한 시장 장세가 지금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 일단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4분기 비농업 생산성은 좀 떨어졌고요. S&P에서 발표하는 제조업 PMI 같은 경우에 S&P에서 발표하는 제조업 PMI, 제조업은 중요하잖아요. 지금 상태에서. 제조업 PMI 같은 경우 50.7이 나왔습니다. 이게 컨센이 50.3이었고요. 지난달이 47.9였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거죠. 이거 진짜 맞아? 라고 싶을 정도로 서프라이즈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부분도 미국 경제는 견조하네. 고용 깨지기 시작하고는 있지만 그러면 고용이 깨져도 일정 정도 수준까지만 깨진다는 얘기. 그럼 물가도 어느 정도는 일정 수준으로 잡힌다는 얘기. 그러면 급격한 변화보다는 완만하게 움직여가는 흐름. 골디락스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냄새가 나는 그런 정도의 지표라고 볼 수 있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이제 1월 ISM에서 이제 조사를 하는 제조업 PMI도 발표가 됐는데, 요게 이제 우리가 보통 더 신뢰도 있게 보고 있는 거잖아요. 49.1, 아직 기준치 50에 못 미칩니다. 컨센이 47.2였고 지난달이 47.1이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역시나 서프라이즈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두 달 내로 제조업 PMI도 몇 달 내로 50 안으로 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흐름이 될 것이고요. 신규 주문이 굉장히 크게 늘어났고요. 이제 하나 조금 좀 찝찝한 건 물가 지수도 굉장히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이미 인플레이션 좀 부담스러워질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일단 어제 지표들은 그런 지표들이 나왔고, 일단은 어제 이 다른 지표들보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챌린지 감원 보고서 이 두 개의 시장이 크게 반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전일 파월 의장이 고용을 이 전제 조건으로 금리를 인하할 수 있네 없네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요런 정도 상황 나오면서 지수 반등이 좀 상승이 좀 나왔고요. 민간 전망 쪽을 보면요. 일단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라고 하는 곳에서는 시장이 더 많은 금리 인하를 예상하면서 좀 너무 앞서가는 것 같다. 아직도 이제 경계 심리가 나오는 거죠. 파월 의장 입장에서는 지금 너무 뜨거워진 증시를 조금은 식히기 위해서 밟으려고 어제 조금 매파적인 성향을 일부 좀 가진 얘기들도 했습니다만 시장이 전혀 받아들이고 있지 않은 상태인 것. 뭐 지금 이런 모습인 거고요. 이제 결국은 이렇게까지 되고 나니까 바클레이즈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쪽에서는 기존의 3월 금리, 첫 금리 인하를 3월로 예상했던 리포트를 바꿨습니다. 시각을. 바클레이즈는 5월로 조정을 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6월로 조정을 했습니다. 첫 인하가. 그리고 어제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 널뛰기를 좀 했는데 카타르에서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휴전 가능성 얘기들이 나왔어요. 카타르 언론 쪽에서. 그래서 국제유가가 쭉 떨어지는 듯 했습니다만 이후에 이 기사가 삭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낙폭을 또 확 줄이는 이런 모습들도 어제 좀 있었었고요.
애플 <coughs> 죄송합니다. 애플이 장 마감 이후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뭐 실적도 괜찮았고요. 컨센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중국 쪽 서비스 매출 둔화와 중국 쪽의 매출 감소가 좀 우려되는 부분들이 좀 나오면서 시간외에서 하락을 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메타, 아마존 얘네는 실적도 괜찮았고 뭐 가이던스도 괜찮았고 특히나 메타 같은 경우는 사상 처음으로 배당금 지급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자사주 500억 달러 매입 소식도 발표를 했습니다. 시간 외에서 급등, 15% 전후에 급등 흐름까지 나왔고요. 아마존도 어제 뭐 2.8% 이상 올랐습니다만 시간 외에서도 한 5%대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실적 때문에. 오늘 아마 우리 시장 그 부분에 대한 어느 온기도 좀 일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보면. 자, 일단 미국 시장은 15,350포인트 전후한 자리에서 일단 뭐 어제 제가 이거 그림이 너무 안 좋았잖아요. 21선에서 지지가 될지 모르겠지만 혹시 안 된다고 하면 14,900포인트까지 열어놔야 됩니다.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정말 강하다라는 거죠. 뭐 이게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근데 그 내용하고 조금 다른 게요. 이런 흐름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얘가 요렇게 딱 만들어진 상태에서 보면, 어제 상태에서 딱 보면 이건 깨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겁니다. 일반적이라고 한다면 이건 깨져서 한번 내려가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와야 되는 게 일반적이고 정상적입니다. 근데 그만큼 강하다라는 거죠. 이걸 이렇게 땡겨 올린다는 게, 하루 만에 이렇게 땡겨 올린다는 게 그만큼 강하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일단 오늘은 오늘 밤 고용보고서가 어떻게 발표되느냐에 따라 너무 뜨거우면 다시 되돌림으로 내려올 수 있고요. 적당하게 깨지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아마 15,350포인트 이 위로 올라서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 그렇다는 얘기는 bad news is good news 구간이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과도기가 굉장히 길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뭐 그런 정도로 보고요. 우리 시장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 강세 출발 예상을 해드렸고, 다만 오늘 금요일이고 오늘 밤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기 때문에 오늘 어느 정도 반등은 예상이 되지만 반등 강도는 어느 정도 좀 제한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예상을 장전 브리핑에서 해드렸는데 된장이라도 좋지요. <laughs> 된장이라도 좋습니다. 일단 강세 출발 이후에 상승폭을 크게 확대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특히 전일까지 상대적으로 뭐 매우 심하게 소외가 됐었던 코스닥이 상대적인 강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 조금 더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오늘 PBR, 저 PBR 관련주들을 보면 초반에 강세 흐름이 나왔습니다만 차별화 흐름이 바로 나타나고, 이 제가 오늘 장전 무박의 장전 브리핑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체크를 해봐야 될 거라고. 어제 정부에서 일단 기업 value 뭐 100개 기업 선택을 해가지고 뭐 막대한 인센티브를 준다. 이거 아직 결정된 거 없다라고 어제 반박 금감원에서 반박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금융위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아마 차별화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 차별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최근에 많이 올랐던 애들 있는데 대형주 중심의 저 PBR주는 오늘도 달리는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죠. 지금 현대차 오늘도 지금 5% 가까운 상승, 기아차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지금 상승폭을 키우고 있습니다. 일단 뭐 그런 정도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외국인들의 수급 역시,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지금 현재 우리 시장 상황을 보면 외국인들이 갖고 논다라는 게 뭐 이번에도 여실히 증명이 되는 부분이었죠. 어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오늘도 외계인들 선현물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코스피 선물 중심의 매수가 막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시간 10분, 10여 분 정도밖에 안 지났는데 선물과 코스피 두 개 합쳐서 1조 2,600억, 2,800억, 거의 1조 3천억 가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1시간 10여 분 만에. 이게 끝까지 유지가 될지도 봐야 돼요. 그리고 오늘 지금 외계인들이 이게 지금 5,300억 매수 중인데 이 5,300억 매수 중에 1,300억이 현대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면 기아, 하나금융지주, 삼성전자, 삼성물산, SK스퀘어, LG화학, KT, KB금융, LG, 현대모비스 이런 종목들 지금 외계인들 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결국은 저 PBR주, 대형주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SK하이닉스 오늘 매도가 조금 강하게 나오고 있고 그 외에는 눈에 띄는 종목 없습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인성정보, 파워로직스, GST, 알테오젠, 하림지주, HLB, 소룩스, HLB 제약, 나무가, 코세스 같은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이스트소프트, 제주반도체, 한글과 컴퓨터, LS머티리얼즈, 뉴프렉스, jyp엔터, 퀄리타스 반도체, 폴라리스 오피스, 리노공업, 클라우드웍스, 원익 QNC, 칩스앤미디어, 네오셈 뭐 이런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반도체 섹터들 강세 보이고 있고요. 바이오도 강세를 보이고 있고 2차전지 뭐 강보합, 혼조 뭐 이런 정도의 흐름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상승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강세 흐름이 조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이 의료 AI 쪽, 로봇 이쪽도 수급이 좀 괜찮고 흐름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일단 시장 자체가 외계인들이 수급을 풀어주기 시작을 하니까 이게 어제까지만 해도 코스닥 거 팔아가지고 코스피로 다 이사를 가는 이런 상황이었잖아요. 저 PBR 대형주로 이사를 가는 상황이었잖아요. 예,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부분을 조금은 완화시켜 주니까 시장의 온기가 이렇게 강하게 나타나는 거다. 개인적으로는 일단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걸 진짜 우리 시장은 코스피조차도 미국이나 이런 데로 치면은 그냥 한 중대형주 정도 수준의 흐름을 보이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거 뭐 단 이틀 만에, 오늘 2월 2일이잖아요. 2월 1일, 2월 2일 한 달 내 박살을 냈던 지수를 이틀 만에 거의 웬만한 상당 부분을 회복시켜버리죠. 이렇게 회복을 시키면 모든 종목들이 다 따라오는 게 아니죠. 그동안 떨어진 게 예를 들어 한 30% 떨어졌으면 이제 한 5%, 6%, 아니면 7, 8% 올라왔는데 지수는 거의 웬만큼 다 올라와 있는. 이게 중요한 건 이건 거죠. 이렇게 됐을 경우에 이제 여기서 이 지수가 다시 밀리는 게 아니라 현상 유지를 하면서 계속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현상 유지를 하면서 차익 매물을 쫙 차곡차곡 소화를 시켜줍니다. 그렇게 대형주들, 지수를 끄집어 올렸던 대형주들이 차익 매물을 쫙 소화를 해주는 그 가운데 이제 그동안 내리기만 했고 제대로 오르지 못했던 중소형주들이 위에 밑에서 키 맞추기를 하면서 올라오는, 그래야 지수가 내용적으로도 실질적으로도 받쳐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되고, 그렇게 해야 더 단단하게 올라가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까지 이어질지 여부는 이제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되겠죠, 당분간. 그리고 저 PBR주 같은 경우는 조금 눌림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렸어요. 어제부터 제가 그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무방에는 드렸는데, 그렇다고 끝난 게 아니잖아요. 2월 달에 발표한다면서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까지는 계속 체크를 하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 저 PBR주들 같은 경우에 일단 뭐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움직이고 있는 섹터, 그러니까 테마 이런 것들을 보면요. 일단은 HBM 반도체 쪽에서 오늘 뭐 아침에 장전 뉴스 브리핑에서 뭐 이쪽이 조금 더 강할 것 같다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초전도체, 그다음에 AI 챗봇 섹터들도 오랜만에 좀 올라옵니다. 한글과 컴퓨터가 급등을 하면서 좀 올라오고 있고, on-device AI, NFT, 오늘 지금 또 NFT 게임 이쪽 그 판호, 중국의 판호 발급 넷마블하고 이런 애들 됐다라는 소식에 일단 게임주들 같은 경우도 조금씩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의 상대적인 강세도 조금 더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 AR 관련주들도 움직임들이 좀 괜찮은 상태, 메타버스까지 같이 연결해서 뭐 그런 정도의 흐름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시장은 뭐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HLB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를 보면 어제 제가 오후장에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올려드리지 못했고요. 일단 어제 이 흐름으로 딱 놓고 보면 박스권 조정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어쨌든 6만원에서 68,500원 또는 73,000원까지 이 박스권 안에서 당분간 놀 가능성 충분히 있다, 이 말씀을 드렸던 거고, 오늘 뭐 시장이 워낙 괜찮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기는 할 텐데 그 반등 자체가 어떻게 나오느냐, 반등 강도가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할 수 있는 건데요. 지금 그 상황에서 놓고 보면 이 68,600원 정도 제가 지금 찍어 놓은 자리가 있는데, 요 68,600원 전후 자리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자리 위에서 오늘 위로 올라가서 마감을 하느냐, 만약에 이거 위로 올라가서 마감한다면 오늘 고점을 좀 더 높여야 합니다. 그렇게 되거나 아니면 요 아래서 마감을 하거나 윗꼬리를 좀 단단 얘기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놓고 봤었을 때 윗꼬리를 좀 달면서 밑으로 내려와서 마감을 하게 되면 그냥 박스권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는 상황일 것이고요. 만약 요 68,600원 정도 라인을 넘어서면서 뭐 한 7만원대 근처에다 붙여놓고 마감을 하는 이런 정도의 상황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음 주에 이거 돌파 시도를 한 번 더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뭐 어떤 상황도 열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미 이게 이 수급이 한번 팍 터진 상황이잖아요. 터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어떤 가능성도 다 열어놓고 봐야 되는 상황인 거는 분명하고, 그 상황 속에서 이제 지금 제가 좀 주요하게 봐야 될 자리라고 보여지는 거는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중요하게 봐야 되는 자리라고 보여지는 자리는 일단 68,600원 요거보다 위로 올라가서 종가가 형성될 것이냐 아니면 아래에서 종가가 형성될 것이냐, 이 부분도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묘한 게 이거죠. 형님들이 관리를 하고 있어 라고 보여주는 거죠. 이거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이 밑에 있었잖아요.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밑에 있었잖아요. 밑에 있으면서 이렇게 마감하면 별로 안 좋습니다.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이거 금요일 이 주봉상으로 이제 끝날 때까지는 요거 요렇게 올려가지고 이 몸통을 조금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번 주 내에 계속 이 말씀 드렸었잖아요. 했는데 결국은 뭐 물론 종가까지 끝까지 봐야 되겠습니다만 현재 이 흐름으로 놓고 보면 지금 거래량까지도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이 흐름으로 놓고 봤었을 때 몸통 이렇게 만들어주고 마감을 한다 그러면 이건 나쁜 흐름이 아니죠. 괜찮은 흐름이죠. 만약 이게 7만 원짜리 위에서 오늘 만약에 종가가 형성돼서 마감된다라고 한다면 제법 또 힘이 강해지는 상황이 나올 가능성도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 뭐 지금 정도 형태에서 만약에 마감이 된다라고 한다면 뭐 다음 주 흐름은 여기 도전을 해보겠지만 뭐 맞고 다시 박스권 안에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고, 혹시나 뭐 돌파가 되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는 상황. 만약에 근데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번 주 7만 원대 정도 위에서 마감을 하게 됐다 그러면 다음 주는 73,000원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질 수 있는 이런 상황, 이렇게 일단 볼 수 있습니다. 이 주봉상으로 놓고 보면 일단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뭐 일단 뭐 월봉이야 뭐 아직 멀었죠. 일단 뭐 요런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지금 현재 거래량이 나쁘지 않습니다. 초반에 거래량이 그냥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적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랬는데 지금 거래량이 시간대 대비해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일단 뭐 조금 기대를 하면서 오늘 최대한 이 자리 이 68,600원 전후 자리를 딱 놓고 봤을 때 최대한 요 위에서 조금 마감을 시켜줄 수 있으면 조금 더 좋겠다. 뭐 이런 정도로 일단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